아, 오케이. 유튜브, 그리고 아프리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컨텐츠는, 그쵸. 1억을, 시청자 마음대로, 쓰는 컨텐츠 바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준비한 돈이, 다 1억을 딱 꺼냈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1억 있어요. 이 1억을, 시청자들이 원하는 곳에, 그쵸. 제가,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물론 제 돈입니다. 누구한테 받은 것도 아니고 그냥 순수히 제 돈인데, 그쵸. 그냥 뭐, 여러분들이 뭐 많이 후원해 주시는 것도 있고, 유튜브 봐주시는 것도 있고, 뭐 풍 쏴주는 것도 있고, 막 이런 거, 여러 거 해가지고, 이 돈도 여러분 돈이나 다름없죠. 그쵸? 그래서 이 돈을 여러분들을 위해서 사용하도록 할게요. 아니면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사용하게 될지, 아니면은 무슨 뭐 그냥 뭐 이 돈 가지고 뭐 돈 불리기를 한다든가, 뭐 여러 가지를 한다든가, 뭐 하여튼 뭐 어떻을지는 모르겠어요. 그쵸? 한번 어떻을지 하나씩 하나씩 한번 얘기하면서 조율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케이, 오케이. 자, 요 돈을 얘기해.
이 1억을
응,
아예 흩날린다고 생각하고서 그 초대장 있잖아요, 초대장.
응, 응,
그 형님이 가신 채널 말고 그 외의 채널들을 한 번씩 한 번씩 돌아보는 거예요.
응. 아, 그래서 거기서 에픽 나오는 채널을 점지해주라고?
네.
오,
혹시나 하는 생각에.
오, 그것도 괜찮긴 하다.
아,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딱 에픽 나오는 채널 딱 점지해주는 것도,
You trombetire già mi risentire che la giù di una magia. Io lui su tavolo fallulare pepe pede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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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La mamma dice questa è l'ora di dormire, io giocherò. Questa sera la luna io ballo pepe le pede din dun din dan. Cammino
일단은, 실버 1에서 시작해서, 메트로 47까지, 아. 얘들아, 박수 한번 줘라, 진짜, 얘들아, 이거 진짜. 물론 뒤에 더 해야 되지만, 이 앞에를 다 끝났다는 거 자체가, 야, 나는 진짜, 이거 박수 받아도 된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쫙, 쫙, 여기 다 돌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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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그쵸, 47까지 쭉 다 돌았습니다. 그쵸. 편집을 해서 유튜브에 편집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지금 보신 영상은 아프리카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해주세요.